근데 이 향나무 되게 이쁩니다. 블루스타. 청색빛이 돌면서 약간 둥그렇게 자라요. 공 모양으로 자라는데 향나무 중에서 공 모양으로 다 자라는 수종이 별로 없어요. 측백나무 계통은 있는데 향나무 계통은 별로 없으면서 색깔이 블루톤인 건 더 귀하겠죠? 예, 블루스타 향나무 삽목하려고 삽수 조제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짧은 영상이겠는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 나무를 삽수를 딸 때는요, 나무의 지 모양, 나무의 본연의 모양을 흐트러뜨리지 않으면서 삽수를 조제하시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나무의 큰 흐름, 나무 줄기의 흐름이 이건데요. 이거 하나만 놔두고 전부 다 제거할게요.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. 훨씬 더 깔끔해졌죠. 보기 깔끔해졌는데 일단 이건 놔두고 제거한 다른 측지들 중에서 삽수를 이제 만드는 거예요. 여기에 좀 꽂을 정도 한 3, 4cm 정도 되잖아요. 흙에 들어갈 깊이 정도 되잖아요. 이거 하나 딱 따서 이렇게 이렇게 장갑 끼고, 이게 막 찔러요. 잎이 바늘잎이어 가지고 살갗을 찌르니까 장갑 끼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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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하나, 이렇게 이렇게 해서 둘, 여기도 이렇게 해서 삽목하려고 삽수 조제하는 거예요. 셋. 이거 삽목 잘 될까요? 안 될까요? 이게 삽목이 아주 잘 됩니다. 아주 잘 돼요. 이게 향나무인데 이 바늘잎이면서 왁스 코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증발이 안 돼요. 수분 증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. 이 식물의 이 뿌리에서 뿌리가 이제 만들어지겠지만 필요로 하는 물의 양이 많지 않아요. 그래서 물을 잘 안 주더라도 발근이 잘 되는 수종입니다. 햇볕에 굉장히 강하고 햇볕을 좋아합니다. 극양수예요. 향나무들은 햇볕을 좋아한다고 되어 있죠. 예. 특히 좋아하는 수종들을 양수 중에서 극양수라고 하죠.
좀 큰데 이렇게 꽂아도 삽목이 돼요. 블루스타 향나무는 이파리를 이렇게 무성하게 달아놔도 삽목이 됩니다. 이건 지금 꽂을 이 정도 한 2cm 밖에 안 되는데 이제 판단을 내리셔야 돼요. 2cm만 꽂을 것인가, 더 깊게 꽂을 것인가. 더 깊게 꽂고 싶다 하면 조금 날려서 약간 여유를 주시면 좋겠죠. 이렇게 3cm 정도는 내가 꽂고 싶다 하면 이렇게 제거를 하셔가지고 3cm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블루스타 향나무 시중에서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수종이 아직도 아니에요. 그런데 삽목도 잘 되니까 집에서 이거 면적 차지하지 않고요. 또 정원에 많이 있어도 그렇게 큰 어색함이나 부조화 같은 게 없어요. 이 향나무가 매치도 잘 되고 하니까 굳이 비싼 돈 주고 사지 마시고 이렇게 삽목도 해보시고 재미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짧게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